칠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에이비, 에이씨가 삼. 자, 에이비는 삼, 에이씨는 삼, 이등변 삼각형, 비씨는 이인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선분 비씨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D, 비씨와 점 D에서 접하고 직선 에이씨와 점 E에서 접하는 원 C 위의 점을 P라 할 때 삼각형 피이디 넓이의 최대값은 하는 문항입니다. 아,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삼각형은 삼 요소를 알고 있으니까 나머지 삼 요소 각 세 개를 구할 수 있으니까 사실 삼각형이 결정이 된 거죠. 음, 그러면 이 삼각형은 분석이 끝났습니다. 에이비씨는. 자, 그리고 비씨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 즉 여기가 삼 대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보는 순간 아, 비씨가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씨디는 일로 딱 되어 있는 거죠. 자, 씨디가 일이면 바깥점에서 그은 두 접선은 똑같이 일이 되는 거죠. 씨디가 일이니까 씨이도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접하고 에이씨와 E에서 접하는 원 C의 한 점을 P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피이디 넓이의 최대값, 피이디, 즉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디는 길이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 길이가 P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P가 움직이면서 삼각형 넓이를 최대로 하려면 이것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것의 수직 이등분선을 쭉 그어서 제일 멀리까지 간 요점이 P-가 됐을 때 이 넓이가 이렇게 되는 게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넓이가 최대가 되는 점 P-를 구해서 이제 그것의 넓이를 구하는, 기하학에서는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떤 식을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최대가 되게 하는 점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조사를 한번 어, 해봅시다. 그러면 내가 제가 이제 이 넓이를 구할 때 이디의 길이를 구하고, 자, 내가 여기에 있는 요 점을 H라고 한다면 P-H의 길이를 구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음, 우리가 여기서 자, 어, 일단은 요 각을 구할 수 있죠. 요 각. 어, 이것은 여기에다가 수직을 쭉 그으면 여기가 일이니까 우리는 코사인 세타는 얼마? 삼분의 일. 그리고 자, 사인 세타는 자, 삼분의 이 루트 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삼분의 이 루트 이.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각을 알게 된 거냐면 이게 세타면 여기도 세타입니다. 음, 근데 이 각이, 즉 각 이씨디를 알죠. 네. 왜 그러냐면 각 이씨디는, 이씨디는 얼마가 되죠? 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세타가 특수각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씨디를 알기 때문에 이디를 먼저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디의 제곱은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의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예. 그래서 이것은 얼마가 되냐면 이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 자, 그래서 삼분의 팔이 나오겠습니다. 음. 자, 삼분의 팔이니까 우리는 이디의 길이가, 자, 이디의 길이가 얼마가 되죠? 삼분의 이 루트 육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일단 한 단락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 단락 이디를 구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중요한 것은 P-에서 이 H까지 이르는 거리. 그러면은 저희는 일단 여기서 P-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을 O라고 둔다면 O, 그리고 H는 일직선에 있습니다. 그렇죠? 일직선 위에 있다는 거 어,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어, 여기가 지금 이제 O가 되니까 그러면은 O에서 P-까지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우리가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겠다. 그럼 오에이치는 어떻게 구할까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오에이치. 자, 그러면 일단은 이것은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우고, 왜 그러냐면 이게 음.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D랑 E랑 접하죠. 자, 접하는 성질을 이용하려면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수선을 D까지 그으면 직각입니다. 그리고 E에서 O에서 또 E까지 그으면 직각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 그림이 앞에서 이십사 번인가요?
아, 이십사 번 아니죠. 몇 번 그림과 유사한 그림이 나오냐면 이 그림이 이십일 번. 예, 이십일 번과 그림이 유사한 그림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조금 연장선을 이렇게 그으면 지금 오이씨디, 사각형 오이씨디가, 그렇죠? 여기가 E가 직각이고 D가 직각이 되니까 오이씨디는 어떤 원에 내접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원에 내접하고 오씨가, 오씨가 그 원의 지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이해가 되시죠? 음, 오씨가 이렇게 지름입니다. 아니, 어, 그렇죠. 요 사각형 사, 어, 오이씨디. 제가 다, 그, 그, 요 원의 지름입니다. 그렇죠. 이 원의 지름, 이 원의 지름. 예. 그런데 각 지금 각 C가 아까 우리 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각 이오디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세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지금 이미 이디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요 삼각형 오이디가 그 원에 이렇게 이 원에 내접하겠죠. 이렇게. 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가 되죠? 오씨는 자, 오씨는 자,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분의 D이다. 자, 음. 그래서 이게 루트 삼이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씨의 길이를 알았죠. 네, 오씨의 길이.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뭐랑 뭐를 갖다가 지금 해야 되죠? 반지름도 구해야 되고, 그리고 오에이치를 구해야 됩니다. 일단 오씨를 구했습니다. 오씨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반지름을 한번 구해 봅시다. 반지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반지름은 자, 사각형, 사각형 오이씨디. 자, 오이씨디의 넓이를 구하는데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자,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오씨, 오씨 곱하기 D, 오씨, 오씨 곱하기 오씨 곱하기 D.
자, 이게 뭐죠? 여기가 직각이죠? 예, 직각이니까 요 사각형 넓이 이렇게 하나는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뭐랑 똑같냐면 요 직각삼각형 이분의 일에 요 씨디 곱하기 오디. 그렇죠? 이것의 몇 배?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요거 이는 약분이 되고, 어, 자, 이분의 일에, 자, 오씨는 우리가 위에서 구했습니다. 루트 삼. 음, 그리고 요거 삼분의 이 루트 육. D는, 그 다음에 씨디는, 씨디는 일이죠. 오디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디를 우리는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루트 이. 자, 여기까지가 또 한 가지 단락입니다. 지금 오디를 구했다는 것은 요 오씨의 길이를 우리는 이렇게 구한 겁니다. 아, 오씨가 아니죠. 여기가 P 다시죠. 죄송합니다. P 다시, P 다시까지 길이를 구한 겁니다. 이제 우리가 구하는, 구하려고 하는 것은 자, 이 오에이치를 어떻게 구할 거냐. 아, 요 오에이치 구하는 방법은 되게 많이 있겠죠. 예, 많이 뭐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삼각형 오디이의 넓이를 이용했습니다. 삼각형 오이디의 넓이. 자, 오이디의 넓이는, 자, 올리겠습니다. 조금만. 자, 어떻게 될까요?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오디의 제곱 곱하기 사인 세타. 자, 여기가 이렇게 세타니까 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디이 곱하기 요 오에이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디이 제곱 어, 이가 되고 사인 세타는 여 앞에서 구했죠. 삼분의 이 루트 이 다 대입하면 오에이치가 자, 루트 삼분의 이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다 끝났죠. 네, 그러면 이제 따라서 삼각형 피 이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자, 삼분의 이 루트 육 예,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루트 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걸 정리하면 자, 삼분의 이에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 그래서 K의 값은 삼분의 이. 어, 삼십 케이는 자, 예, 삼십 케이는 이십이 되는 거죠. 네. 어, 이 문항도 쉬운 문항은 아닙니다. 어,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문항. 설계를 잘 잡고 차분히 거기에 맞춰서 그, 그걸 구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해나가는 거죠. 네, 해나가야 됩니다. 자, 이것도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